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시장 구경에 앞서 공지를 하나 하려 합니다. 제가 노량진에 댕긴 지 벌써 칠 년이 됐네요. 이제는 컨텐츠 변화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노량진 해산물 포차를 운영하잖아요. 그래서 해산물을 많이 사요. 노량진에서 거의 다 사는데 지난 컨텐츠들을 보면은 맨날 이 시기에는 이게 맛있다, 이 시기에는 이게 맛있다 맨날 말로만 했는데 이제는 이 시기에 정말 맛있는지 좀 먹어보고 요리도 해보고 뭐 그런 요소들을 추가를 하려 합니다. 뭐 반응이 안 좋으면 다시 안 하겠지만 뭐 그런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노량진수산시장 구경 한번 나서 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그러니 지금 당장 좋아요 구독 눌러줘. 그렇다면 성은이 만득하니까.
오늘도 새벽 두 시 반이 됐습니다. 오늘 역시 꽃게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올라왔어요. 명절이 지나고 소비 심리가 약간은 위축이 되기 때문에 추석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되는 이 시점 꽃게 가격들이 좋아요. 명절 전에는 태안에서 올라온 숫꽃게 같은 경우 대짜리 사이즈가 키로당 이만 원이 훌쩍 넘어갔었죠. 그런데 오늘은 키로당 만 원 중반대, 키로당 만 육천 원 선에서 낙찰이 되더라고요. 태안 중짜리 같은 경우는 한 키로당 만 이천 원? 뭐 그 정도 가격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태안 꽃게 대짜리 같은 경우 키로당 이만 원 밑으로 구매할 수 있고요. 중짜리도 키로당 만 원 중반대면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도매시장은 오 킬로그램 단위로 판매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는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암꽃게들의 비중이 높아졌어요. 명절 전까지만 해도 암꽃게는 선별도 안 거치고 그냥 막 포장돼서 그냥 경매에 붙여지곤 했는데 이제는 암꽃게도 선별 과정을 거쳐서 경매에 내놓는다고 하네요. 암꽃게 대짜리 사이즈는 오늘 태안에서 올라온 게 키로당 만 이천 원씩에 낙찰이 됐어요. 중짜리는 뭐 팔천 원 막 이렇게 낙찰이 됐고요. 팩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살이 많이 찼습니다. 그런데 암꽃게 같은 경우는 알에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참고로 암꽃게는 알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알은 없습니다요. 뭐 성조숙증 뭐 그런 애들은 꽃게 왜 옆구리 뾰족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아주 살짝 주황색빛이 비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아, 다음 주쯤에 한번 가볼까? 그렇게 생각하셨다면은 알을 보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물때 정도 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알이라고 표현하는 난소가 살짝 살짝 비칠 겁니다. 그리고 암꽃게 같은 경우는 십일월 달이 넘어가면은 제법 알이 찹니다. 근데 그때도 가격은 저렴하죠. 제가 쇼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수꽃게보다는 암꽃게를 좋아하거든요. 살의 맛이 달달해요. 지금 이 시기 용도에 따라서 한번 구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간장게장이나 꽃게장 같은 경우는 살이 좀 많아야 되니까 수꽃게, 그냥 찜이나 탕 같은 경우는 달달한 꽃게의 살의 맛이 좀 강조돼야 되니까 암꽃게, 이렇게 용도에 맞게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주 주말에도 가격 좋을 겁니다. 꽃게 아주 살 많고 좋지만 이제는 물오르고 있는 암게에 집중을 좀 하시면 가성비적으로도 좋고 달달한 살의 맛도 느껴보실 겁니다. 이번 주 주말에는 꽃게 사러 노량진 한번 와보시고요. 노량진을 못 오시는 분들이라면 백 대표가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공동구매에 참여해보세요. 아주 좋은 녀석들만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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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없습니다.
자, 오늘 킹크랩 나온 물량이 이게 다예요. 낙찰 고가는 키로당 칠만 원이었습니다. 딱 진열된 것만 보셔도 이 녀석들은 완전 완전 A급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 두 번째 박스는 키로당 육만 이천 원, 세 번째 박스는 키로당 오만 팔천 원. 아이들의 몸 상태에 따라 경매가가 매겨져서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 나름 B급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러시아산 레드 킹크랩인데 요 정도는 해야 되겠죠? 가성비적으로 즐기시려면은 저 세 번째 박스 오만 팔천 원짜리 그런 거 그 정도 구매하시면 될 듯해 보입니다. 자, 저런 거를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백오십 번이나 백육십삼 번 중도매인 모자 쓰신 분에게 구매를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고 그냥 사시려면은 선어밖에 살 수가 없을 겁니다. 백 대표가 항상 강조하죠. 선어는 구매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대게가 미쳤습니다. 이 녀석들은 러시아산 마가단 중에서도 덩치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닌 뭐 그런 사이즈의 마가단 대게입니다. 근데 가격 한번 보세요. 아이구야, 키로당 육만 육천 원이에요. 뭐 뒤로 갈수록 육만 오천 원, 육만 사천 원에 낙찰되기는 했는데 뭐 느낌 있나요? 야, 연말도 아닌데 뭐 이렇게 비싸?
이러고 계속 저는 떠들었네요. 물량이 없답니다. 수입이 안 되고 있답니다. 강원도 보세창고에 물량이 없대요. 그러다 보니 장사가 안 됨에도 불구하고 수조는 채워놔야 되니까 비싼 가격이라도 낙찰을 받는 거죠. 다음 경매에서도 뭐 비슷한 가격 키로당 육만 오천 원에 전부 낙찰이 됐어요. 먹는 거 아닙니다. 아니 키로당 육만 육천 원, 육만 오천 원이면 킹크랩을 먹지 왜 대게를 먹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그렇게 생각하네요. 다리가 하나 떨어진 녀석들도 키로당 오만 팔천 원에 낙찰이 됐어요. 우리 같은 서민은 먹지 말라는 거죠. 당분간 대게는 안 드시는 걸로. 이것 봐요. 완전 완전 하차분의 대게도 키로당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그냥 안 먹는 걸로. 자, 이제는 바로 경매장 쪽으로 왔어요. 처음 눈에 보이는 거는 자연산 참돔이죠. 요새 참돔 비싸요. 항간의 소문으로는 그 모시기야 불꽃 축제 때문에 비쌌다는 그런 설도 있습니다. 엄청 몰려들었잖아요. 참돔은 모둠회에 무조건 들어가잖아요. 그렇지만 자연산 참돔 지금 이 시기 맛이 좋은 시기입니다. 제가 갔을 때는 경매 한 타임이 끝나고 또 새로운 물건을 채우는 시간이었어요. 이거는 국내산 양식 능성어로 보입니다. 숙성을 좀 시켜서 먹으면 아주 쫀득쫀득 기름짐이 아주 좋은 녀석이죠. 근데 비싸죠. 좀 양식 좀 팍팍 해가지고 가격이 저렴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감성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 녀석들 자연산이에요. 이쪽은 상태가 멜랑꼴레한 애들이 많은데 앞쪽으로 가면 또 상태가 좋은 녀석도 있어요. 상태 괜찮은 녀석들 요새 한 이만 원 중반, 키로당 이만 원 중반대면 구매가 가능하죠. 참돔과는 뭔지 모를 다름이 있는 녀석들이죠. 한간에는 참돔보다 맛있다 그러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녀석들은 민어입니다. 아직도 민어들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제철도 끝났고 산란기도 끝났고 하지만 수컷들 맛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는 모둠에 민어를 조금씩 꾸준히 넣어주고 있습니다. 단 수컷만. 저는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꺼낼 때마다 맛을 조금씩 보거든요. 배불러요. 근데 맛이 좋아요. 일본산 방어입니다. 일본산 방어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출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아직까지 안정화되지는 않았어요. 키로당 삼만 원 선에서 유통이 되고 있어요. 한 마리가 한 사, 오 킬로그램급 되는 녀석들 말하는 거예요. 당연히 사이즈가 사 킬로그램 미만짜리는 좀 더 저렴하죠. 시마아지입니다. 요새 시마아지가 많이 나오고는 있는데 삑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덩치가 작아졌어요. 어, 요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우, 나의 사랑 자바리. 중국산 대왕자바리입니다. 근데 사이즈 좀 보세요. 한 마리가 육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녀석들이에요. 대가리가 엄청 큰 녀석들이기 때문에 살수율은 그닥 좋지는 않지만 한 이틀 정도 숙성시켜놓고 듬뿍듬뿍 썰어 먹으면 그냥 찹쌀떡이 따로 없어요. 기름진 찹쌀떡. 자, 이제 다시 한동안 안 보이던 일본산 돌돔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산 돌돔 같은 경우는 한참 안 보였었는데 돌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뭐 일본산 참돔이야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비싸죠. 아, 여기 뒤집어져 있는 시마아지들도 있고 뱅에돔도 있고 방어도 있고. 자, 이 녀석들은 점성어인데요. 뭐 키로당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뭐 그 정도에 판매되는 녀석들인데 나쁘지 않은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맛이 없지는 않아요. 그렇게 막 훌륭한 맛은 아닌데 그냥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생선이더라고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녀석들이에요. 자, 그럼 점포들 돌아다니면서 구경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씨 공육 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이에요. 일본산 참돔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사이즈가 큰 녀석이에요. 오늘은 키로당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다는데 비싸죠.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더 비쌌다고 하네요. 이쪽에 잘 보이실랑가 모르겠는데 자발이 대빵 큰 거 있죠. 이거 육 킬로그램짜리라는데 키로당 삼만 삼천 원이래요. 벤자리도 보이고 있고요. 심하지 뒤집어진 녀석들도 몇 마리 보이네요. 전갱이는 키로당 삼만 팔천 원이라는데 비싸죠. 그만큼 맛은 좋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흑점줄 전갱이는 이 킬로그램가 넘어가야 시마지 특유의 맛을 낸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쪽에는 방어 보이죠? 이거는 자연산 방어예요. 키로당 만 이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직 드시는 거 아니죠? 어중 뛰어요. 기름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지난주에 먹어봤어요. 아직이에요. 자, 그리고 이 녀석들은 일본산 양식방어예요. 키로당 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하는데 일본산 방어도 가격이 좀 내려온 거라고 합니다. 엊그저께까지만 해도 키로당 삼만 삼천 원이었대요. 일본산 방어 같은 경우는 지금 드셔도 괜찮습니다. 양식이잖아요. 밥을 잘 먹고 키운 녀석들이기 때문에 기름집니다. 저도 슬슬 다음 주부터는 일본산 방어 공동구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님들 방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많잖아요. 그리고 날 쌀쌀해지면 기름진 방어가 또 땡기잖아요. 자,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은 지금 방어를 드실 거라면 국내산 방어 말고 조금 비싸더라도 일본산 방어 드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참돔 같은 경우는 일본산인데요. 사이즈가 이 킬로그램짜리인 거예요. 키로당 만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삼 킬로그램가 넘어가는 사이즈가 맛이 좋긴 해요. 근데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요런 거 사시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참돔 같은 경우는 히비키를 해먹는 걸 좋아해서 저희 매장에서도 히비키를 해서 드리는데요. 껍질 벗기지 말고 토치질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작은 녀석들도 기름이 쭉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들은 자연산 참돔이에요. 확실히 일본산 양식보다는 몸이 얄쌍하죠. 그래도 자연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해야죠. 키로당 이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더라고요. 완도산 광어입니다. 삼 킬로그램 이상급은 키로당 이만 구천 원이에요. 원래 제주산보다는 완도산이 좀 더 비싼데 그래도 키로당 이만 구천 원이면 좀 부담스러워요. 그래도 확실히 완도산이 제주산보다는 맛이 있긴 하더라고요. 자, 이곳은 비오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입니다.
아, 제방어, 아니다, 자, 일산방어부터 갈게요. 일산방어 큰, 큰 겁니다. 사 킬로그램 이상짜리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예, 사 킬로그램 이하는 이만 칠천 원에 팔았습니다. 어, 제, 이거, 이게, 제방어 어디 갔어? 제방어. 제방어, 지금 삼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시마아지.
심하지고 대같이.
여기 여기.
예. 심하지 요즘 작, 사이즈 작습니다. 일 점 오밖에 안 나옵니다. 키로 지금 사만 이천 원.
어,
그 다음에 돌돔 큰 사이즈. 큰 사이즈 일 점 오 이상짜리 키로 육만 원.
일산이죠?
예, 일산입니다. 그 다음에 돌돔 일 킬로그램 이상짜리 키로 지금 오만 오천 원. 그 다음에 가성비 도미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예, 조심히 가세요. 농어, 중국산 양식 농어 키로 이만 사천 원. 그 다음에 광어 대짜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 자, 제주 광어 삼만 삼천 원. 그 다음에 국산 능성어 양식 키로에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제주 양식 키로 이 점 오에서 삼 킬로그램짜리 키로에 지금 삼만 원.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 초반 키로 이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숭어. 자, 요즘 보리숭어입니다. 보리숭어 키로에 구천 원.
천 원.
구천 원. 그 다음에 전어. 전어 한 십이에서 십삼 위 키로에 지금 만 원 나왔습니다.
그래, 만 원.
예.
요새 생선들이 다 비싸요.
자연산 싸요.
자연산 싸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갑각류 경매장과 바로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먹을 거 많죠? 노량진 수산시장은 벌써 가을을 지나 겨울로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슬슬 겨울 제철 해산물 먹어볼 준비하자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